진짜 죄송한데요. 제 성격이 일단, 음, 제 성격에서 일단 이건 나오는 것 같아요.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을 제가 진짜 좋아했는데, 그 미움받을 용기는 행복해질 수, 행복하기 위한 용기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 이제 행복하, 그 사람에 대해서 자꾸 평가를 받아서 내가 어, 뭔가 거기서 처리함으로써 행복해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이 행복함을 좀 느껴야지만 누군가한테 더 행복을 줄 수 있고, 막 이제 이런 용기가 생기는 건데, 제 성격상 이 광명에 딱 제가 이천이십 년에 왔을 때 가장 첫 번째 생각했던 게 우리 광명 시민들한테 너무나 죄송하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지-, 그때 일만 생각하면 지금도 마음이 많이 아파요. 이번에 이런 공천 과정에 있어서 불협화음이 지역위원장으로 생겼을 때 가장 미안했던 게 이런 외부에 드러나는 이 시민들에게 너무나 미안했던 마음. 그래서 임오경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참 진실되게 사람들에게 스킨십을 하면서 열심히 해서 결과를 좀 만들, 성과를 좀 뭔가 광명에다 만들어줘야 되는 게 임오경의 역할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광명에서 지금 이 년 넘게 이제 이렇게 살아오면서 어, 제가 외국 생활도 많이 해보고 이 운동을 하면서 많은 지역을 돌아다녔지만 어느 지역을 한 일주일 동안 있으면 빨리 돌아가고 싶다라는 생각, 그리고 어느 지역을 가게 되면 아, 여기서 좀 더 머물고 싶다라는 생각을 사람들은 누구나 이런 느낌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광명에 와서 너무나 우리 시민들에게 운동했던 임오경이 무슨 정치냐 이런 표현에 생각을 했을 때 너무나 시민들한테 이 미안한 마음 때문에 임오경이 어떻게 여기 광명에 살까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고 이 시민들에게 내가 어떠한 역할을 해줘야 될까 그런 생각을 했지만, 어, 저를 광명 시민들에게 일꾼으로 써주세요가 저는 그런 생각은 아닙니다. 인간 임오경이 진짜 우리 광명 시민들과 손잡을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하에 일을 열심히 했는데 지금 임오경의 광명이라는 곳은 어떤 곳이냐? 진짜 편한 곳이 되었어요. 어, 시민들이 원해서가 아니라 제가 여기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진짜 이 전 세계를 다 돌아다니고 전국을 다 돌아다니면서 이런 마음이 들기는 쉽지 않아요. 다른 곳을 가게 되면 잠을 발을 펴고 잠을 잘 못 자고 하는데 여기서 일어나는 일들, 사건, 사고는 이상하게 제가 반드시 접하고 해결을 해줘야 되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팔, 구 단지에서 반드시 내가 일반 분양, 분양을 좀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여기를 못 받으면 또 십, 십일 단지에서라도 분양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이 광명이라는 곳이 처음에 올 때는 참 미안한 마음이 들었지만 이제는 감사하다는 마음을 갖고 있는 그러니까 미안한 마음으로 시작했던 게 지금은 감사한 마음, 나에게 이 광명의 다리를 발을 딛게 해줬던 그런 이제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 광명이라는 것이 낯설지가 않고 이제는 그런 편한 마음이 들었고, 어, 저는 여기서 발을 펴고 편하게 이제 좀 잠을 잘 수 있는 감사한 광명이 되었다라는 생각.